대한민국 최초 함대 방공 구축함이면서 다층 방공망을 적용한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복이 존중받는 사회를 위해서 노력하는 유튜버 멋진창창입니다. 막강한 방공 능력을 자랑하면서 먼 바다까지 나가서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 볼 텐데요. 우리나라는 뭐 과거 일제시대 때부터 육이오 전쟁까지 엄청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잖아요. 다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야겠죠. 그러려면 힘을 길러야 됩니다. 과거 우리 해군은요, 그 당시에는 뭐 국력이 워낙 약했기 때문에 스스로 뭘 만들거나 뭐 무슨 무장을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어요. 미 해군이 이제 육이오 때 두고 갔던 배를 우리가 무상으로 지원을 받거나 아니면 헐값에 함정을 구매해서 전투함으로 운용을 했었죠. 이 함정에서 좋은 성능이나 혹은 월등한 무기 체계를 기대한다는 건 어불성설이었습니다. 특히 주적인 북한도 그렇게 막강한 해군력을 가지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겨우 연안 방어 정도만 하는 게 우리 대한민국 해군이었죠. 그래서 뭐 연안 해군이라는 말도 있었을 정도였어요. 그러나 경제가 발전하고 북한의 위협이 증대됨에 따라서 대한민국 해군도 우수한 함정을 보유해야 할 필요성이 날로 증대되어 갔죠. 전쟁의 슬픔을 극복하고 지구상 가장 최빈국 중에 하나였던 대한민국이 이제는 어엿한 세계 십 위의 경제대국이 되었습니다. 그에 따라서 연안만 지켜서는 될 것이 아니라 멀리 원양까지 가서 국력을 필요로 하는 지역에 해군력이 도달해야 될 필요성이 생기게 된 거죠. 그렇게 더 나아가 대양에서의 임무를 수행해야 되는데요. 이런 눈부신 발전으로 인해서 초기 케이디엑스 원 사업에 바로 우리나라의 광개토 대왕급 구축함이 탄생을 하게 됩니다. 당시 우리나라 해군이 보유한 가장 큰 함정이 약 천삼백 톤 정도 되는 울산급 호위함 정도였거든요. 근데 이거에 이제 두 배 정도 되는 한 삼천 톤급에 달하는 함정이 광개토 대왕급이에요. 그런데 이 광개토 대왕급마저도 사 미터 정도의 파도는 충분히 내파성이 있어서 극복이 가능했는데 대양으로 나가게 되면 이때는 막 십 미터 넘는 파도가 치거든요. 그러니까 이 십 미터가 넘는 파도를 극복하기에는 요 삼천 톤급으로도 좀 약했던 거죠. 결국 요게 이제 경량 구축함 사업이었기 때문에 요것을 발판으로 해서 제대로 된 구축함 사업이 진행이 된 거죠. 그래서 원래 아홉 척을 건조하기로 되어 있었는데요. 세 척만 건조를 하는 것으로 축소를 하고 구십육 년도에 광개토 대왕급의 후속 구축함 사업인 케이디엑스 투 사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케이디엑스 투 사업은요, 여섯 척을 건조하는 것으로서 이천일 년부터 본격적인 개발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 년에 케이디엑스 투의 초도함이 진수가 되죠. 함정번호는 디디에이치로 시작이 되는데, 요 H는 헬기를 탑재할 수 있는 구축함을 뜻합니다. 그래서 디디에이치 구칠오로 정해지고요. 자, 이렇게 해서 명칭이 당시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의미가 있는 충무공 이순신의 이름을 따온 겁니다. 이렇게 꾸준히 건조된 충무공 이순신급은요, 이천팔 년 구월 육 번 함이자 마지막 함인 최영함의 건조를 마지막으로 이제 종료가 됩니다. 그러면 이 충무공 이순신급에 대한 제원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는데요. 전장은 백오십 미터고 만재 배수량은 오천오백 톤 정도가 됩니다. 승조원은 대략 한 삼백여 명 정도가 되고요. 최고 속도는 삼십 나트, 항속거리는 만 이백 킬로미터 정도가 됩니다. 무장은 백이십칠 밀리미터 케이엠케이 사십오 함포를 탑재했고요. 사거리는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에스엠 투 함대공 미사일, 그리고 해성 함대함 미사일을 탑재합니다. 해성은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사거리를 가지고 있고요. 또 어뢰로는 홍상어 대잠 로켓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십구 킬로미터 정도의 사거리를 보유하고 있죠. 그리고 함정을 보호하는 최후의 수단으로 시우스는 골키퍼를 운영을 합니다. 특히 충무공 이순신급이 주는 의미는요, 우리나라 함에서 최초로 함대 방공을 책임지는 구축함으로 설계가 됐다는 건데요. 충무공 이순신급의 사거리까지는 우리 해군의 하늘이 안전하다는 의미를 갖는 거죠. 게다가 파도를 견디는 내파 능력도 월등히 좋아졌기 때문에 대양에서의 작전도 충분히 가능해졌고요. 그렇게 됨으로써 대한민국 해군이 연안 해군에서 대양 해군으로의 기지개를 펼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충무공 이순신급은요, 우리나라의 유일한 기동전단인 제칠 기동전단에 배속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우리 전투함 파견부대 이제 소말리아 해역의 호송전대 역할도 맡고요. 청해부대 역시 제칠 기동전단 소속입니다. 대양에서 대한민국의 상선을 보호하고 국익을 유지하고 또한 세계 해군 연합훈련인 림팩에도 주기적으로 참여를 해서 대한민국 해군의 수준을 만천하에 과시를 하고 있죠. 또한 이 충무공 이순신급은요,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이 스텔스 개념이 설계된 함정이에요. 그래서 레이더 피탐 면적을 줄이기 위해서 각도를 한 십 도 정도 줄이고 선체를 최대한 단순하게 하고요. 특수 도료를 발라서 적의 레이더에 피탐되지 않도록 많은 효과를 드렸죠. 그 선진화된 스텔스함인 인디펜던스급이나 줌왈트급 정도는 안 되더라도 상당한 부분 피탐 면적을 줄이는 노력을 시도했습니다. 특히 충무공 이순신급에 달린 무장은요, 굉장히 다채로운데요.
기본 무장은 엠케이 사십오를 국내에서 면허 생산한 케이엠케이 사십오 함포가 한 분 탑재되어 있고요. 사거리가 사십여 킬로미터에 이릅니다. 그리고 서른두 개의 셀을 가지고 있는 마크 사십일 수직 발사관에서 에스엠 투 지대공 미사일을 운영을 합니다. 사거리가 백오십 킬로미터에서 이백 킬로미터 정도 되죠. 또 사련장 해성 대함 미사일은 사거리 이백 킬로미터까지 날아가고요. 과거에 이제 하푼을 운영했지만 현재는 하푼을 대체해서 해성이라는 미사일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연장 청상어 어뢰 발사관 두 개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마크 사십일이 이제 예전에는요, 에스엠 투밖에 운영을 못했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의 경우는 여기에다가 스물네 개의 셀에 한국형 수직 발사관 케이브이에스엘을 장착을 해서 충무공 이순신급의 사 번 함인 왕건함부터는요, 현무쓰리 대지 순항미사일도 탑재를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현무쓰리는요, 사거리가 천오백 킬로미터까지 날아가고요. 홍상어는 십구 킬로미터까지 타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로써 충무공 이순신급은요, 대함, 대공, 그리고 대잠 능력까지 모든 타격 능력을 갖췄다고 볼 수 있는 거죠. 특히 대공 능력으로는요, 에스엠 투 미사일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다음 단계는 뭐냐면 이십일 연장의 램 미사일로 또 요격을 시도합니다. 적의 대함 미사일이나 순항 미사일을 요격하는데 이 굉장히 효과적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의 미사일이 뚫고 들어온다고 하면 마지막으로 근접 방어 체계인 시우스가 삼십 밀리미터 골키퍼를 이용해서 분당 사천여 발을 쏴서 막아내게 돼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어마어마한 대공 방어 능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거기에다가 이전에 아덴만 여명 작전에서도 보셨듯이 이 슈퍼 링스 헬기를 함께 운영을 해서 대공격 능력을 향상시키기도 합니다. 이 헬기를 함께 운용하게 되면은요, 해상 탐색과 그리고 대잠 수색 임무의 능력이 월등히 증가가 됩니다. 한 가지 제가 볼 때 좀 아쉬운 점은 이 함정의 눈이라고 할 수 있는 레이더에 있는데요. 사백육십 킬로미터 정도를 탐지하는 에이엔에스피에스 사십구 이 차원 레이더는요, 요게 이제 사백육십 킬로미터를 탐지를 하지만 같이 탑재된 그 엠더블유 공팔 레이더는 요게 좀 한계가 있어요. 요게 네덜란드가 개발한 삼 차원 대공 레이더인데요. 에이엔에스피에스 사십구는 이 차원 레이더입니다. 교전 능력은 동시 교전이 두 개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무장은 에스엠 투는 백오십 킬로미터에서 이백 킬로미터까지 대공 능력이 있는데 요 엠더블유 공팔은 탐지거리가 팔십 킬로미터다 보니까 에스엠 투 미사일의 온전한 능력을 다 쓸 수 없다는 거, 요게 좀 한 가지 아쉬움으로 좀 남습니다. 이거는 향후 개량에서는 충분히 뭐 개선 사항이 되겠지만 현재로서는 좀 그런 아쉬움이 좀 있어요.
충무공 이순신급은요, 건조 비용은 한 사천억 정도인데요. 일 번함은 충무공 이순신 함이고요. 이 번함이 문무대왕함, 삼 번함이 대조영함, 사 번함이 왕건함, 오 번함이 강감찬함이고요. 마지막으로 육 번함이 바로 최영함으로 이루어져 있죠. 대한민국의 역사의 한 획을 그었던 인물들의 이름을 따왔습니다. 자, 바로 그 영웅들이 이십일 세기에 다시 그 이름을 받아서 대한민국의 바다를 지켜주고 있죠. 자, 오늘은 충무공 이순신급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